황영웅이 MBN 불타는트롯맨 결승전 예고에 환한 미소와 함께 등장했다. 제작진은 황영웅과 함께하는 결승전에 황영웅 편을 편집하거나 출연 제외하지 않는다고 밝혔다. 전과 사실이 그대로 드러났음에도 본인도 제작진 그 누구도 하차를 언급하지 않는다. 불타는 트롯맨의 유력 우승 후보였던 황영웅은 최근 과거 폭행 논란에 휘말렸다. 지난달 한 유튜버가 황영웅 학창시절 학교폭력 가해자였으며 상해 전과도 가지고 있다는 제보를 전했다. 당시 황영웅은 불타는 트롯맨에서 준결승전 1위로 결승에 진출한 후보이자 높은 인기를 자랑하는 출연자였다. 논란 속 침묵하던 황영웅은 25일에야 입장을 내놨다. 황영웅은 본인의 부족함과 잘못으로 인하여 피해를 입으신 분들께 깊이 사죄드린다. 어른이 되어가면서 과거에 있던 일들을 돌아보며 후회하고 반성해왔다라며 비록 과거의 잘못이 무거우나 새롭게 살아고자 하는 삶의 의지를 가지고 있다라고 강조했다. 대중 앞에 나서는 것이 너무 무섭고 두려웠다. 방송 녹화를 하면서 매 순간 두려움과 고통 속에서 있었다. 지금 이 순간도 모든 것을 내려놓고 사라지고 싶은 마음이다 등 과거 본인이 저지른 잘못으로 인해 몹시 괴롭다고 말만 전한 그는 결코 하차를 입에 올리지 않았다. 오히려 부디 다시 얻은 노래하는 삶을 통해서 사회의 좋은 구성원이 되어 기여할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허락해 주십시오라고 시청자들에게 읍소했다. 사과문도 두루뭉술했다. 어떠한 잘못이었는지 명확하게 말하는 대신 모든 증언과 의혹을 그저 부족함과 잘못으로 치부했고 이제 과거를 잊고 새롭게 살아고자 말한다. 참 기가 막힌다. 당신의 그 부족함과 잘못으로 피해를 입은 피해자들도 과거를 잊고 새롭게 살고 싶다. 당신이 깨끗하게 사라진 세상에서. 2년 전 미스트롯2 방영 당시 출연 중이던 진달래는 학교 폭력 가해 사실을 인정하고 프로그램에서 자진 하차했다. 불타는 트롯맨은 TV조선에서 미스트롯 미스터트롯 시리즈를 연달아 흥행시킨 서혜진 PD가 만들었다. 과거를 의식한 불타는 트롯맨 제작진은 오디션 당시 참여를 원하는 이들의 동의를 얻어 결격 사유 여부를 확인하고 이에 대한 서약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학폭 가해자는 물론 전과가 있는 출연자가 무려 오디션 프로그램에 출연시켰고 이번에는 오히려 황영웅을 두둔하며 28일 진행하는 결승전에 그를 출연시키겠다고 입장을 고수하고 있다. 제작진의 결격 사유가 있는 출연진을 보호하는 것이 너무 과하다. 실제로 불타는 트롯맨 마스터로 출전하는 조항조와 같은 소속사로 과거 가요제에서 조항조의 노래를 많이 불렀다는 점에서 일부 네티즌은 황영웅 소속사 밀어주기 아니냐는 시선도 있다. 왜 제작진은 그를 포기하지 않을까? 답은 간단하다. 그가 출연진 중 가장 인기가 많기 때문이다. 황영웅은 대국민 응원투표에서 1위를 지키고 있을 뿐 아니라 본인이 두루뭉술하게 작성한 사과 같지 않은 사과문에도 자신의 잘못을 시인했음에도 그를 지지하는 팬들은 SNS, 유튜브 등을 통해 팬채널을 개설하여 그의 무고함을 대신 해명해주고 그를 여전히 열심히 응원해주고 있다. 이 영상을 우연히 그를 지지하는 팬들이 본다면 무조건적으로 그를 지지하듯 한 번이라도 이 말을 들어봤으면 좋겠다.
황영웅이 당신들한테 비춰진 모습이 선하고 착하고 그렇게 효자일 수 없다면 말이다. 그에게 상처를 입은 그들도 선하고 착하고 그들의 가족에게 더없이 소중한 가족이고 아들, 딸이다. 당신의 지인, 가족, 아들, 딸이 똑같이 아니 10분의 1이라도 당신의 최애한테 학폭을 당했다면 말이다. 당신은 여전히 최애를 응원할 수 있습니까? 그가 얼마나 착한 사람인지 해명하고 다닐 수 있습니까? 불타는 트롯맨의 결승전은 28일과 오는 3월 7일 2주에 걸쳐 방송된다. 28일 밤 황영웅이 무대에 서는 순간 불타는 트롯맨의 결정은 돌이킬 수 없다. 고객센터에 연결될 때 늘 들리는 말이 상담원도 누군가의 가족이라는 멘트가 들린다. 가해자도 피해자도 다 누군가의 가족이다. 그렇기에 가해자는 피해자에게 진정한 용서를 받는 그날까지, 그게 심지어 죽기 직전이라도 피해자가 진정으로 용서하는 날까지 진심으로 반성하고 용서 구하는 태도를 보여야 한다. 잘못했으니 1등에서 상금 받을 수 있게 도와주세요가 아니고. 오늘의 이슈를 살펴본 당신의 생각은 어떠한가요?